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요, 지금 내 생각, 마음, 각인, 뿌리 모든 것을 바꾸시기 원하는 거예요. 성화되기 원하시는 거예요. 말씀을 주시는 거는요, 우리 신분 중생하고요. 왜 그 중생해야 돼요? 우리가 왜 다시 살아야 되냐고요. 죄와 저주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요, 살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완전 우리가 우리 지금요 좋은 부모를 만났던, 무슨 부모를 크리스천 부모님을 만났던 바뀌어야 돼요. 그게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오늘 구원의 조건은 뭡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우리가 고백하고 중생을 얻어서 성화의 과정을 거는 거예요. 성도의 삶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치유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언약의 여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내 인생 내가 살려고 그러고, 내 가정 내가 챙기려고 그러고, 내 밥그릇 내가 챙기려고, 다 나죠. 근데 지금 그래서 하나님은 바꾸시길 원하는 거예요. 다 바꾸시길 원하는 거예요. 내 상태는 죄인이라니까요. 허물과 죽었던 우리라니까요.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니까요. 우리는 완전 쓰레기, 전적 부패, 재활용도 안 돼요. 완전 버려야 돼요. 완전 지옥 가야 되고. 그런 상태에 있는 나를요, 살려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기도 속에서, 예배 속에서. 그래서 우리가 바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우리는요, 살리는 자가 뭐예요? 오늘 내게 237의 빛으로 모든 것을 살리는 현장이에요. 어둠을 밝히는 현장이고요. 그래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요, 무엇이냐면 빛의 사명 감당하는 거예요. 결국 빛의 사명 감당해서 하나님의 빛의 경제 회복하고, 빛의 가정 회복하고, 빛의 모든 걸 다 빛으로, 생명 다 빛으로 바꾸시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왜 빛의 경제가 회복되지 않느냐? 왜 우리 가정이 왜 이러냐? 오늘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반드시 내 상태로는 안 되는 거예요. 절대 안 됩니다. 우리도 알잖아요. 우리 상태, 우리 가장 잘, 복음 들어가면요, 내 상태 내 제일 잘한다니까요. 복음 안 들어간, 복음을 내가 오늘 믿은 복음을 받고도 오늘 내가 복음 누리지 못하면 누가 잘 보여요? 내가 안 보이고 다른 사람 보인다니까요. 네가 잘했니? 다 네 탓이야. 다 남의 탓이라니까요.
이것도 네 탓, 저것도 네 탓, 다. 근데 그 왜 그래요? 하나님 계획을 바라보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빠져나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무엇을 원하십니까? 세 가지를 바뀔 것 뭐 얘기하셨는데요. 첫 번째, 내 생각을요, 뭘로 바꿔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꿔야 돼요. 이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말씀 들어가면 돼요. 예배 속에 있으면 돼요. 지금 예배 속에서 생각이 바뀌어진다니까. 생각 안 바뀌면 안 됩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생각. 저 어제도 말씀드렸죠. 각인 뿌리 체질, 생각 뿌리 내린대요. 어떻게 그렇게 우리가 좋은 거 우리가 좋은 거 알잖아요. 내가 지금 이거 생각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는 건 나쁘다고 알고 있는데도 이 생각을 못 떨쳐버린다니까요. 내가 나쁘게 보이는데 뭐 어쩔 수 있습니까? 저기 하는 다른 사람 하는 행동이 이런 것들 내 마음에 안 드는데 뭐 어떡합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을요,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으로 보여야 돼요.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면 뭐가 보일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보여요. 첫 번째 은혜가 보일 겁니다. 하, 은혜구나. 왜요? 내가 내 꼬라지가 보이니까요. 솔직한 얘기로 내 꼬라지가 보여요. 내가 얼마나 더러운 존재인지, 얼마나 상태가 안 좋은지 보인다니까요. 은혜, 구원에 계속 계속 은혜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주신 사랑, 그럼 감사만 나오는 거예요. 그 속에서 하나님께 주시는 하나님께 찬양, 영광, 뭐 다 이거 그러니까 하나님 생각으로 내 생각으로 살면요, 뭐예요? 다 불자 들어가는 거라니까요. 불만, 불평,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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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그냥 와, 왜 저 사람 왜 이렇게 부정적이지? 얘기하잖아요. 내 생각. 다 내 거, 다 내 중심으로 살아간다니까요. 교육자가 내 중심에, 목사가 내 중심으로 살아가 보세요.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교육 어떻게 됩니까? 다 하나님 중심으로 해야죠. 언약, 말씀, 기도 다 하나님 중심으로 해야 돼요. 안 그러면요, 부끄러움 당합니다. 부끄러움 당해요. 내 생각대로 생각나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는요, 하나님 생각, 내 생각대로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생각대로 말하는 게 하나님 생각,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언약을 붙잡는 거예요. 약속을 붙잡는 거라니까요. 근데 우리는 내 생각대로 한다니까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생각, 하나님이 그 주신 생각으로 살아간다. 은혜만 보이는 거예요. 은혜만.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어요. 은혜만. 다윗과 사울이 뭐예요? 사울이 왜 망했냐? 완전 그 처참하게 죽었잖아요. 배 칼 꽂고 자살했다니까요. 자식들 완전하게 씨가 말랐어요.
은혜가 없던 거예요. 하나님 주신 은혜가 하나님 믿지도 않고 은혜도 없고 하나님을 무서워하지를 몰라 않았다니까요. 자기가 왕이에요, 그냥. 자기가 이 나라의 왕이에요. 최고란 거예요, 최고. 그러니까 뭐 보이는 게 있겠습니까? 막말하고 막대하고 막하고 사랑을 못 느꼈죠. 하나님 주신 사랑. 찬양은 나옵니까 그게 막. 다 경쟁자로 보여야 되고 다 시기 질투해야 될 사람으로 보이고 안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내 생각으로 사는 사람. 근데 하나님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 하나님 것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경에 말하는 것은요, 진짜 성경에 나오는 뭐가 얘기합니까? 다 내 생각 바꿔라는 거예요. 다. 뭘 보라는 거예요? 네 죄인인 것을 알고 구원받아라. 이 얘기하시잖아요. 누굴 통해서? 그리스도 통해서. 그래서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감사가 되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더러운 존재인지, 얼마나 망가져 있는 존재인지, 완전 망가져 있다는 거예요. 완전 망가져 있는 상태라니까. 모든 인간의 죄를 범하였음에 완전 불가능한 상태라니까요. 그렇게 보여야 돼요. 그 속에서 정말로 그게 보였지. 내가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조금만 내가 뭐 하면요, 내가 마치 뭔가 내가 뭔가 하면 그 은혜가 아닙니다. 그거는 은혜가 아니라 내가 하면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 더 나아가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예배 속에 있으면 있을수록 의가 되는 게 아니라 은혜가 돼야 돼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 의가 되시는 분들이 있다니까요. 새벽 기도 꼭 이거 뭐 이게 의가 되면 안 돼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의가 하나님 주신 은혜가 돼야 돼요. 당연한 거예요. 은혜 속에 있는 사람들이 이 예배, 말씀, 기도 속에 있는 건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 예배고 말씀 속에 있는 거, 기도 속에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특별하다고 생각하니까 이거 나오면 내가 의가 된다니까요. 내가 헌금 많이 하면, 내가 뭐 하면, 뭐 헌신하면, 뭐가 우리가 다 은혜죠. 뭐가 우리가 뭐 한 게 있습니까? 하면 할수록 우리는요, 괜히 우리 생각대로 하면요, 우리 교회 일 막 하나고 하면서 내 생각대로 하잖아요. 폐 끼치는 거 하나님한테. 우리는 하는 거 다 우리 하나님 폐가 되지. 하나님께 뭐가 우리가 뭐 합니까? 폐 하나님은 우리가 자체에 있는 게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인이라 하는 게 그 영화롭게 되는 거죠. 찬양 드리는 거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니까요. 그래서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는 거라니까요.
뭐가 내가 한 게 어디 있습니까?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우리는 한 게 없어요. 뭐가 한 게 내가 있다고 한 게 하니까 피곤해지는 거예요. 내가 했다고 생각하니까 피곤해지는 거니까요. 내가 했다고 생각하니까. 왜 하나님이라는데 왜 피곤합니까? 하나님이라는데 왜 뭐 합니까? 뭐가 이렇게 걸릴 게 많아요. 하나님이라는데. 이게 은혜로 하고 사랑으로 하고 찬양으로 감사로 하는데 이게 이렇게 안 되니까 힘든 거예요. 왜? 내 생각. 하나님 생각은 전혀 상관없이 살아간다. 그리고 뭘 얘기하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는 내 기도한다는 거예요. 내 소원, 나의 소원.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내 생각, 내 소원. 오늘 뭐 그러니까 경제 축복해달라 그게 뭐예요? 진짜 하나님께 영광. 그러니까 기도가 다르다면 기도가 빛의 경제만 우리 기도하시잖아요. 우리 막 내가 교회를 섬기고 뭐하고 하겠어, 내가 경제 축복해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요, 진짜 기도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기도하시냐? 없어도 하는 거예요. <laughs> 있어도 하는 거고 없어도 하는 거. 이게 정말로 우리가 돈이 있어서 헌신하고 이게 하는 게 아니에요. 착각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돈이 어떻게 보여? 내 거예요. 그러니까 내 거 손에 져 주고 하나님 축복하여 주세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시작이 다른 거예요. 다 내 거 가지고 하는 줄 안다니까요. 그리고 내 거 가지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힘든 거예요. 헌금하기 힘들고 헌신하기 힘들고 없으면 안 해야 되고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나 소원, 내 소원, 내 생각에 내 소원이라는 거예요. 내가 뭐 우리 자녀 잘 되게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하는 게 그게 뭐 결국 뭐예요? 나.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진짜 뭐 어떤 뭐 산업을 한다. 진짜 여러분들 산업하시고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 뭐 쉽게 예를 들면 경제잖아요. 경제 여러분들 경제 축복해달라고 말씀 막 기도하잖아요. 하면 내가 하잖아요. 근데 진짜 경제 축복은요, 받을 수 있는 상태가 뭐냐면요, 내가 진짜 올인하는 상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상태 안 되는데 여러분들 주문요, 여러분들 딱 여기서 삥땅 친다니까요. 여기서 하나님이 요거 그래 이거 네가 기도한대 그래 줬어. 그러면 여기서 어디서 하나님 그래서 한다니까요. 이게 될 수가, 나의 소원이 경제 축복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내가 전도하고 전도할 수 있게 축복하시고 전도하시고 진짜 경제 전도하시고 진짜 Remnant 키우는 분들은요 이렇게 기도 안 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평생 아니 하나님 나의 쓰여서 있던지 없던지 그게 아니, 이게 그렇게 기도 안 하신다니까요. 진짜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이 기쁜 거지요. 받은 있다고 하는 거 없다고 하는 그게 뭐야? 나의 소원, 내 소원 들어준 거야. 하나님 소원하고 상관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정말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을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뭐 산업하시는 분들의 기도, 소원, 뭐 자녀에 대한 소원, 그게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도 아시고 사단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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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거 뭐 돈 달라고 기도하시는 아니요. 하나님 영광이에요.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해주세요. 이게 하지 뭐 이렇게 막 궁시렁 막 이게 왜 말이 많아지는지 아세요? 변명해야 되니까. 이거 빨리 변호, 내가 합리화 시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내가 경제 축복 주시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내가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이거 왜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 없으면 안 하겠다는 거잖아요. <laughs> 맞죠? 맞잖아요. 아, 내가 건강 안 하면 건강 주시었으면 내가 전도하고 선교하고 하겠습니다. 건강 없으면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건강 있어서 하고 건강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가 건강 있어서 하고 건강 없어서 안 합니까? 그런 수 이게 그렇게 그게 안 돼. 그거는 땡이에요, 땡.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경제도 그래요. 다른 겁니다. 우리가 그런 수준에서는요 안 돼요. 그냥 진짜로 내가 올리는 그냥 진짜 오직이 다릅니다. 있어서 하고 없어서 하고 이런 수준 아니에요. 뭐 잘 되고 잘 된다고 해서 내가 이거 다 기쁘고 안 된다가 안 된다 이런 수준으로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정말로 우리가 받아야 될 거, 너무 우리는요 <clears throat> 나를 너무 사랑해요. 맞죠? 나의 것을 너무 소중하게 생각한다. 뭐 딸 이름하면 뭐 아들 이름하면 막 왜요? 이게 뭐예요? 이게 나를 소중하게 소중. 너무 너무 나를 너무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너무 사랑하잖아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우리 딸, 우리 아들 뭐 숙제도 다 해주고 뭐도 해주고 다 해주는 게 중요한 나쁜 게 아니라요. 진짜 뭘 사랑하느냐고요. 진짜 뭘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냐. 정말로 우리가 이 복음을 더 사랑합니까? 자녀를 더 사랑합니까? 여러분 삶 보면요, 자녀를 더, 돈을 더, 물질을 더, 명예를 더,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게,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그렇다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게 <clears throat> 자녀하고 나 하고 비교했을 때 자녀를 더 하시는 것 같죠. 왜냐면요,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나를 너무 사랑하시는 거예요. 왜요? 자녀를 왜 기도하세요? 내가 이거 신경 쓰기 싫다는 거예요. 돈을 왜 나 달라고 하세요? 자녀 왜, 자녀 이거 이렇게 잘 되게 해주세요, 잘 되게 해주세요. 왜 기도하시는지 아세요? 내가 자녀 골치 아픈 거 이거 신경 쓰기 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어떻게 기도해요? 자녀 잘 되게 해달라고 해요. 그래서 뭐 자녀 못 보는 거예요. 왜 그게 뭐냐면 자녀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나를 너무 귀하게 여겨요. 보시라니까요. 잘 보세요. 내 중심인지 하나님 중심인지 자녀 사랑하는 것도 돈, 자녀 사랑하는 것도 여러분들 자녀 다 끔찍하잖아요. 자녀 사랑하는 것도요. 자녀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마음 편하려고, 내가 안식하려고, 내가 그냥 기분 좋으려고, 내가 이거 하게 하려고 신경 쓰기 싫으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잘 보시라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자녀를 위하면 자녀 위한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이 눈에 막 여러분 기분 따라서 자녀가 하고 싶은, 자녀가 행복한 거를 해줘야지 여러분들 행복한 거 아니에요? 만약 그러면. 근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자녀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자녀가 여러분들 맞춰야 되잖아요. 보시라니까요. 잘 깊게 보세요. 자녀 아니야. 자녀도 아니라니까. 나야, 나. 나 사랑하는. 내가 그냥 나만이 사랑하는 거예요. 나. 그 갇혀 있는 거라니까. 보시라니까요. 내가 잘 먹는, 자녀 잘 먹는, 아이고, 내가 잘 먹는 게 최고라니까. 우리 가서 보시라니까. 그게 창세기 3장 나예요. 그게 내가 지금 잘 보시라니까. 우리가 뭔가 뭐 여기다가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뭐 Remnant 그러는데, Remnant? 진짜 Remnant입니까? 아니야. 우리 Remnant 아니에요. 나 잘 되기 위해서 Remnant라는 어떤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여기다가 복 받는 길을 여는 거라는 그런 거라니까요. 보세요. 잘 우리 보시라니까요. 우리가 예배도 그렇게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다른 겁니다. 진짜 우리가 그랬습니까? 아니에요. 진짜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은요, <clears throat> 뭘 원하세요? 나의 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의 소원이 아니라요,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기도하셔야 돼요. 진짜 다른 겁니다. 진짜 하나님 뜻을, 진짜 하나님 뜻. 근데 하나님 뜻인데 하나님 뜻대로 하시는데 왜 기분 나쁘냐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뜻과 계획 속에 막 이게 얘기하면서 기도 응답 뭐 내 마음 소원 내 소원 안 들어주면 기분 나빠잖아요, 여러분들. 막 두렵고 염려되고. 왜 염려되고 두려워요? 하나님 뜻이 기도한 게 아니라 내 뜻이에요. 내 하나님의 뜻이라는 계획이라는 프레임을 딱 포장을 딱 해놓고요. 하나님한테는 드릴 때는 하나님 이거 하나님 거 하나님 뜻을 위한 거예요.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예요. Remnant예요.
근데 안 돼, 이거 그러면서 안 돼, 이거 응답을 안 온 것처럼 보이면 기분 나빠가지고 에이씨 안 되네, 기도 응답 안 되네 이랬잖아요. 아니, 하나님 것, 하나님 것으로 기도해야 돼. 잘 묵상해 보세요. 진짜 오늘 내가 어떤 기도하고 있는가, 내가 어떤 내 깊은 곳에 뭐가 잡혀 있는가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로 하나님의 생각, 아까도 말씀드린 하나님 생각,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것, 이거 한번 딱 묵상해 보시라니까요. 막 뭐 달라 달라 기도 크게 막 예칠 필요도 없어요. 진짜 내가 내 뜻이냐 하나님의 뜻이냐 보시라니까요. 이거 여기 전도하게 해주시고 여기 교회 이거 살리게 해주시고 뭐 하는데 그게 왜 그렇게 보여요? 하나님 뜻과 상관없어요. 하나님 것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 생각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생각이, 여러분 생각이고 여러분 수준, 여러분 기준이라니까요. 전도도 그렇게 합니다. 목회도 그렇게 합니다. 집도, 가정도, 남편도, 부인도 내 스타일대로 하잖아. 다 내 스타일대로 안 맞으면 기분 나쁜 거예요. 교회도 그래요. 교회도 내 좋아하는 말, 나 맨날 내 좋아하는 말 듣기 원하잖아요. 강단에서 여러분들 어떤 말에 아멘 화답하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정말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 속에 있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기도합시다 하면 여러분들 아멘 잘 안 나오잖아요. 전도하고 선교하고 진짜 Remnant 키워야 됩니다. 그 아멘 안 나온다니까요. 근데 빛의 경제 보면 할렐루야 하면서 기도하는 다르다니까요. 우리 진짜 한번 보세요. 내 중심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다릅니다. 진짜 내 기도 응답이 안 된다고 하지 마시고요. 진짜 하나님, 내가 지금 어떤 기도, 하나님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 뜻, 내 인생의 목표가 하나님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겁니까? 아니면 내 납니까? 나일 거예요. 나라니까요. 그게 아무것도 아닌 거죠. 기도 많이 해도 소용없어요. 그거는 진짜 언약 붙잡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언약, 그리스도가 나의 언약이 돼야 돼요. 그게 기본이, 그게 안 되는데 그리스도가 내가 완전하고 그리스도가 여호와 한 분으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되고 부족함이 없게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게 되어줘야 되는, 그게 기본이 성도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거 없이 다른 거 봐보세요. 다른 거 그러면 건강 안 하면 그래서 이단들 따라가는 거예요. 왜 이단들을 보여줘요? 이단들 미래까지 얘기해, 점쟁이도 미래까지 얘기해주고 과거에 있었던 일 다 얘기해 주잖아요. 우리보다 말씀, 하나님 말씀과 더 명쾌하게 들릴 수 있어요. 그게 맞냐고요. 또 사람도 막 낫게 해준다니까요. 통일교, 사람들 할렐루야 교회 기도원 낫게 해준다니까요.
근데 그게 진짜냐 가짜냐 했을 때는 가짜예요. 내가 인생의 목표가 내 몸 편안한 게 아니잖아요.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그 못 박히심과 그 피 흘리심, 그 고통, 그 영광, 그 찬양, 그 같이 하기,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하나님 함께 하시는 것으로 함께 한다는 걸 해서 그냥 함께 하셔가지고 내가 뭐 잘한 이게 아니야. 함께 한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주신 그 언약 사역, 곧 그 십자가의 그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가서 순교할 때, 죽을 때 찬양하면서 죽었던 거예요. 모르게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복음을요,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간 다음에 십자가 지기 싫어하잖아요. 어떻게 하기만 원해요? 그냥 이게 성공인 것 마냥, 이게 진짜인 것 마냥 오해하고 있다는 거야. 아니요. 진짜 성도들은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 십자가가 십자가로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영광의 길로 찬양이 진짜 것이라니까. 그게 진짜라니까요. 다 가짜예요. 오늘 다 가짜에 완전히 휩쓸려 가지고요, 잘 먹고 잘 살면 그게 축복인 줄 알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 일생인지도 아니었는데 그게 인생입니까? 그거는 인생 아니에요. 진짜 우리가 깊게 기도해 보세요. 우리가 어떠한 진짜 내가 삶이 성공한 삶인가? 성공한 삶이란 기준이 뭡니까? 진짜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과 그 은혜를 체험하여서 내가 오늘 십자가 지는 거예요. 그냥 그냥 사는 게 아니에요. 오늘 그냥 아무것도 없이 아무 문제 없으면 그게 행복한 겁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 그 십자가를 질 수 있을 때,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할 때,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할 때 뭐라 대답하실 거예요? 다릅니다. 하나님 사랑하냐, 내가 너를 사랑하느냐 했을 때, 어린 양을 먹이라 했을 때 우리가 그냥 그냥 다릅니다. 오늘 진짜 하면 여러분들이 우리 갈보리 가족들 진짜 하는 이 복음 누리셔야 돼요. 복음이 뭔지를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이 손 벌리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수준이 그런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은혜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진짜 감사, 진짜 깊은 곳에서 나오는 감사, 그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가족들 정말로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이 정말 가치 있는 삶이야. 내 인생에 어떠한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가. 이 복음의 가치를 두고 사는가. 내 세상 가치를 두고 사는가. 내 생각대로 내 뿌리대로. 각인 뿌리 체질이 그거라는 거예요. 오늘 정말로 오늘 말씀 속에서 오늘 세 가지 이거 얘기하셨는데 결론은 하나님 믿느냐 안 믿느냐예요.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 가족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은혜 가운데 감사가 넘치는 삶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좋은 일, 내가 원하는 일, 내 소원하는 것, 그것이 응답됐다고 잠시 기뻐했던 우리의 모습들, 오늘 그것에 인생을 걸었던 우리, 오늘 완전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그 능력이 임하는 그 십자가를 질 수 있는, 하나님의 천명, 소명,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우리 가족들로 완전하게 디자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진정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주시는 그 계획 발견하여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갈보리 모든 가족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넓고 깊은 사랑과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함께 주시는 힘을 얻어 진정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보답하는 모든 갈보리 가족들 위해 우리가 섬기는 가정과 교회와 모든 현장과 렘넌트와 후대와 산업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